안녕하세요. 현이네 집 정윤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성남시 분당구 이매동에 있는 바움하우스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신축 빌라인데요. 한 개동 11세대로 나와 있는 집입니다. 이 집은 이제 1층은 테라스, 2, 3층은 일반층, 4층은 복층으로 나와 있는데요. 1층 테라스 세대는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일반층과 복층으로 나와 있는데 오늘은 이제 4층 복층 세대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집은 이제 지상 주차장 그리고 필로티 주차장으로 해서 세대당 주차는 한 대씩 가능하시고요. 자주식으로 나와 있는 집이고 방범용 CCTV 그리고 승강기까지 다 연결되어 있는 편의시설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완전 평지 쪽에 있는 집이고요. 그리고 또 이제 그 수인분당선 이매역까지도 이제 632m 정도 떨어져 있는 평지 쪽에 있는 집이고, 주변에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가 300m 정도 떨어져 있는 학군적으로 너무도 괜찮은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층에 세 가구씩 배치가 되다 보니까 구조들은 이제 틀리게 나와 있는데요. 전용 면적으로 16평에서 17평 정도, 실제 쓰실 면적 25평 정도 되는 방 3개, 욕실 2개 구조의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내 인테리어가 너무도 괜찮게 나와 있고, 그리고 이제 환경적으로도 완전 평지 쪽에 있는 집인데 요 동네는 완전 전원 같은 환경 속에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프라들 같은 경우는 서현역까지 가신다 그러면은 뭐 주변에 병원, 그리고 이제 인프라들 잘 형성되어 있고요. 교통이 너무도 괜찮은 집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요즘에 이제 분당 신도시 이제 개발 소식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그런 개발 환경들 그리고 교통들 가격대 한번 체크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집 구조가 다양하게 세 가지 스타일로 나와 있으니까요. 구조 한번 비교해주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복층 오픈형 구조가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는 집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호 세대 현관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중문으로 스윙도어가 시공되어 있고요. 신발장 3칸, 일괄 수동 스위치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복도식 구조로 나오다 보니까 한쪽 면에 붙박이 수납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1호 세대의 면적은 16평이고요. 실사용 면적은 25평에 거실 주방 1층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오픈형 복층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이중 전면 창호 시공되어 있고요. 강마루 바닥, 그리고 라인 매립 등 벽체는 도장 마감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이중창호, 강마루 바닥, 실크 벽지 시공입니다. 욕실입니다. 샤워 부스로 해서 샤워시설과 슬라이딩 수납장, 선반, 세면대, 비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기역자식 구조와 상부장과 하부장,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식탁과 냉장고 공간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요. 전기쿠타 3구, 후드 노출형, 싱크볼, 천정 매립형 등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일러 1등급 도시가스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탁기, 건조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욕조와 샤워시설, 슬라이딩 수납장, 세면대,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층에 작은 방입니다. 두 개의 방을 합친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붙박이 공간과 서비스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이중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복층 계단은 0.64 정도 폭이 나오고요. 철제 난간과 박공지붕식으로 해서 천정 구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복층의 첫 번째 공간입니다. 작은 방으로 이용하시면 되고요. 시스템 창호 그리고 강마루 바닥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복층 두 번째 공간입니다. 박봉지붕 천정으로 강화유리 난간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옥상 테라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1호 라인 같은 경우는 두 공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 공간과 두 번째 공간이 있습니다. 강화유리 난간이 투명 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너무도 괜찮은 구조의 테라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성남시 분당구 이매동에 있는 신축 빌라를 안내드렸습니다. 수인 분당선 이매역까지 632m 완전 평지로 만들어진 집이고요. 그리고 이제 주변에 중학교, 고등학교가 300m 정도 떨어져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현이네 집 정윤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